오늘 외환시장과 주식시장 완전 난리입니다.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4월 11일 기준 원달러 환율 1447.8원, 불과 며칠 전보다 무려 30원 가까이 급등했습니다. 엔화는 10.09원 3% 폭등. 달러엔은 다시 143.45엔선. 근데 이게 왜 무섭냐고요? 환율이 급등한다는 건 원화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다는 뜻. 수입물가 오르고 해외여행 직구 다 비싸지는 겁니다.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3.5%로 예상보다 높았고 연준 금리 인하 당분간 물 건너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달러가 초강세. 다른 나라 통화들은 줄줄이 약세예요. 주식시장도 살펴볼게요. S&P 500은 마이너스 3.46%, 나스닥 마이너스 4.31% 폭락. 우리나라 코스피도 마이너스 1.5% 하락. 지금 시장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고 물가 우려가 부활하면서 안전자산 쏠림 현상이 강해졌습니다. 결론? 지금은 무리한 투자보다 방어 전략이 필요할 때 현금 비중 점검하세요.